자, 핑 찍는다.
근데 오른쪽에
어, 거기 핑 찍어요. 연막 있는 거 핑 찍어 지금. 이렇게. 어? 화염병. 우리 건가? 와, 우리 자리 미쳤다 진짜. 아, 나 이거 천천히 다른 애들 싸움 유도시켜야 된다 지금.
아, 여기 한 명 있는데.
천천히 해. 먼저 잡을 생각하지 마. 들어오게끔만 유도해. 우리 샷건이잖아. 그거를 이용해 먹어야지. 형님, 제 것 좀 잠깐 봐주실래요? 아, 이거 진짜, 어?
잠깐 수류탄.
어. 예.
아! 아, 아.
에이, 나가지 말라 했잖아.
아, 씨.
제 집에 일평집 쪽이었지.
네, 확인. 경찰서 하나. 여기 하나 있어요, 지금.
싸운다. 춘배 여기 가야
어?
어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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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된다.
연막, 연막 앞에. <laughs> 토미가, 씨.
지금 노란, 노란 핑에 하나 있고.
저쪽에 집 뒤에
지금 우리 집 뚫, 여기, 여기 오거나 우리 집 뚫을 수도 있다, 지금 이제.
집 뒤에다 폭 깔아.
파쿠르 가능성 있어요, 지금. 재현씨가 창문 파쿠르 채, 책임져 주세요.
냠냠.
어.
집 뒤에 있고요. 처음에 핑 찍었던데.
여기 하나.
오케이. 재현씨 핑 지워줘. 난 지금 저희 도로에서 나 보면은 나 죽을 수도 있어요, 지금.
삼 대 이인가?
아니요. 애들끼리도 저기에요. 어? 우리 이렇게 되면 더 유리하거든요. 무조건 같이 뛰어야 돼요. 샷건이라서. 준비.
온다.
<laughs> 진짜 겁나 멋있고. <laughs> 어? 수류탄 날라오면 큰일 나는데? 뚫는다.
온다.
부산을 먹어?
바로 앞에 있나?
세 명인데?
빵이 그 문 뒤쪽에다 폭을 막 까봐라.
아닙니다. 이거 까는 순간 한 사람 샷건 못 갈기니까. 와, 보다 왔다 왔다.
아, 다 붙었어요?
제시씨 준비. 나갈 나갈 준비. 하나, 둘, 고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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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버리겠다.
아, 개웃긴다.
아, 그 와중에 일 킬도 못 했네.
미치겠다.
에이.
대박.
빵빵빵빵빵빵.